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 친구 측 로펌에서 발표한 단순히 한두 사람이 아니라 대거 여러 사람, 많은 사람에 대해서 고소하겠다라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많은 언론이 이 입장문을 그대로 싣고 있습니다. 그 몇몇 분들, 종이티비, 김훈 기자님, 신의 한수를 특정한 다음에 그 뒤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블로그 게시, 그 다음에 게시글 올린 사람, 댓글 쓴 사람, 이런 사람들을 모두를 추적해서 고소하겠다라고 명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고소를 당하시거나 아니면은 상식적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아시고 싶은 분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친구가 정민을 민 거다. 또는 민 공범이 있다. 그럼 친구 측 입장문에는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근거 없이 주장하거나 확인 없이 주장하거나 이런 사람을 고소하겠다. 개인정보, 모욕, 명예훼손 이렇게 다 포함이 돼 있는데 거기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정확한 표현이 추측성 의혹 제기. 추측성 의혹 제기도 고소하겠다라고 해놓고 제보를 받습니다. 지금이라도 삭제하면 선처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전한 개쇼를 하고 있죠. 개쇼. 개쇼라는 표현을 써도 되나요? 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러한 일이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너무나 자주 발생하는 일이 국민을 상대로 협박하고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이런 한두 사람의 로펌, 10명, 20명의 로펌이 국민을 상대로 이렇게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약간 도를 넘는 식으로 이야기해도 되나? 이런 생각 드시죠? 그럼 선진국 예를 보겠습니다. 선진국에선 이런 예가 아예 없어요. 로펌에서 그냥 고소라면 했지, 고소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선처를 할 테니까 삭제를 해라. 그리고 그다음 선처에 관한 이야기를 굉장히 장황하게 썰을 풀어요. 그 다음에 앞뒤 삭제 전후 사진 이런 걸 비교해서 제출하라. 자신들은 모든 걸 보관하고 있다. 좀 말도 안 되고 이러한 쇼가 없습니다. 선진국에서는 이런 예가 아예 없어요. 그럼 선진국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다 모든 사람이 훌륭하게 행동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선진국에서는 룰이 있어요. 그 룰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법률 형태가 아니라 각 직능 기관마다 법조인 아니면 의사, 과학자들, 어떤 대학의 교수들, 이러한 모든 그 조직 단체마다 어느 정도 공공성을 띤 룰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룰의 역사가 깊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제재를 받아요. 법률, 민사적, 형사적, 행정적 문제랑 상관없이 자신들끼리 이 부분을 징계라고 자신들끼리 이 부분을 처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 그 국민들과의 아니면 일반적 법률 관계를 걱정해서가 아니라 법조인으로서, 의사로서, 과학자로서, 교수로서, 공무원으로서 자신들이 징계를 받을 걸 걱정해가지고 나쁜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느냐? 근데 그런데 그 정도와 역사와 그 발달 수준이, 그 높고 낮음의 수준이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들은 이런 식으로 국민을 상대로 이렇게 뭐 선처하겠다, 삭제해라 이런 말, 그 다음에 고소하겠다 못합니다. 대응을 하겠다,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얘기는 자주 하죠. 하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구체화될수록 국민들은 겁을 먹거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따라서 외국의 선진국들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공산국가, 후진국, 미얀마 이런 나라에서 발생하는 그 행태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너무나 자주 발생한다는 거. 매우 유명한 어떤 그 지사가 그 누구죠? 그 연예인이시던 그 여성 배우분과 무슨 좀 굉장히 오랫동안 몇 개월이죠. 몇 개월 이상을 만났는데 개인적으로 만난 적은 한 번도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그 배우분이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대응을 하다가 안 하다가 이제 대응을 하시는데, 그 한두 번의 어떤 사건이 아니라 만났다 안 만났다 아니라 굉장히 수개월 동안을 자주 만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전면적으로 부인하면서 그렇게 되면 거기에서 파생되는 사실들, 만나기 위해서는 전화하죠, 연락하죠, 만나죠, 식사하죠, 같이 대화하죠. 이 모든 걸 다 부인한다는 거죠. 사실들을. 수많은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변호사는 거짓말하면 안 돼요. 변호사가 거짓말하면 징계를 받습니다. 자격도 박탈당할 수도 있어요. 법정에서도 하면 안 되고 일반인한테도 하면 안 됩니다. 일반 법률 관계로 적용되는, 규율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법적으로만 벗어나면 거짓말을 막 하죠. 국민을 상대로. 만난 사실, 파생되는 수백 개 사실 다 부인하고. 제가 특정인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 엄격한 룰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거짓말하지 않는데, 우리나라는 마음껏 이렇게 국민을 상대로 다른 나라의 선진국들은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 부분에 어떤, 아, 이게 문제가 좀 있는 부분이구나, 이런 식으로 하지 않는구나 라는 걸 좀 배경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 친구가 정민을 민 겁니다. 아니면 공범이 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의견이다. 내 추정이다. 이런 것도 이제 어떻게 고소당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쪽에서 말한 추측성 의혹 제기잖아요. 이것도? 그럼 고소당하는 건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그 최신 미국 판례라든가 영국 판례라든가 EU 판례라든가 EU 법도 그 이제 영미법학이랑 많이 비슷하게 졌거든요. 법치국가 이론에서 법의 지배 이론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EU도 영미법을 완전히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법치국가, 독일에서 탄생한 대륙법적인 것이 EU에서는 이제 법의 지배로 완전히 전환이 됐습니다. 명시적으로 법의 지배를 인용하고 있어요. 유럽 사법재판소라든가 인권재판소에서, 인권법원에서, 그 다음에 유엔도 마찬가지고 법의 지배가 그 룰이 확립되고 있습니다. 법치국가, 독일식 이건 많이 약해졌어요. 독일에서만, 특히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일본에서만 이런 법치국가 이론이 있고, 법의 지배 이론, 영미법에서 탄생한 그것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걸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미국의 50개 주의 그 주 대법원들, 그 다음에 연방 대법원, 이런 최신 판례들을 다 언급할 필요도 없고, 우리나라 대법원과 헌재도 많이 참고합니다. 일선에 있는 그 고법이라든가 지법 판사들도 많이 참고를 해요. 룰 뿌리기 때문에, 거기서 파생됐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그런 지식은 제가 정리를 해서 이제 이렇게 텍스트로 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고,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취지는 한 가지입니다. SBS 이번에 그화를 보시면 자신들이 실험을 한다는 이름하에 여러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고 있죠. 그게 다 추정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추론을 하는 거예요. 추론이라는 것은 역사가 굉장히 깊어요. 서구 그 철학에서부터 역사가 굉장히 깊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있지만 미국에서는 사실이 뭔지, 명제가 뭔지, 추론이 뭔지, 의견이 뭔지, 어떤 이런 거에 관한 철학적, 과학적인 그 연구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론이라는 것도 정확하게 정의를 우리나라에서 내릴 때 많이 혼동을 해요. 추론이라는 게 어느 정도 어떤 게 추론이고 어떤 게 추측성이고 어떤 게 의혹 제기인지 의혹이 뭔지 사실이라는 개념 자체부터 좀 우리나라는 좀 분석을 아니면 그 연구한 역사가 좀 짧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결과 약간 붕 떠서 일반적 추상적 그 다음에 약간 모호성 있게 판사들도 이론을 논하고 판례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혼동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다 훌륭하신 분인데 약간 정확한 우리나라의 연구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추론을 했을 때 이게 고소를 당하는 추론이냐, 민형사 다르고 헌법적으로 좀 논할 때 다르고 대법원에서도 여러 가지 사건마다 좀 다를 수가 있고 한데 어떤 죄명마다 아니면 법률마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가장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근본적인 원리는 SBS가 이렇게 이거를 방금 말씀드린 실험을 하면서 민거 안 민거, 민거 같지가 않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그걸 국민들이 시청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도 의견을 내잖아요. 이런 건 처벌하지 못합니다. 즉 SBS에서 이미 자기네들이 목적이 있고 나름대로는 이유가 있어서 방송을 하고 그것이 옳다 아니다 잘못됐다라고 논란이 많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중요한 것은 SBS에서 자체에서 자기네들이 추론을 하고 가설을 하고 실험을 했잖아요. 여러 개를. 이게 다 언론사든 국민이든 똑같습니다. 표현의 자유에. 표현의 자유 주체이기 때문에 이 헌법상 기본권이라고 사람들 말을 하는데 천부인권이에요. 헌법상 이전에 태어나서부터 우리가 갖는 자연법상, 그래서 사람들은 헌법적인 걸로만 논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데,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갖는 헌법 이전에 헌법이 규정하지 않았다 해서 우리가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헌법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우리가 갖는 권리이자 자유입니다. 이걸 자연법적 자유, 자연법적 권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본질은 뭐냐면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언론사라든가 개개인 구분하지 않고 똑같이 누리는 자유입니다. 그래서 언론사에서 친구가 민 것 같지 않다 이라고 자기네들이 가설을 세워서 실험을 했잖아요. 그럼 국민들은 난 친구가 민 것 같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검사나 판사가 그런 추론의 근거를 내라 해서 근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비방의 목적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주관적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비방 목적이라는 걸 특별히 우리 입법자들이 만들어놨고, 정보통신 관련돼서 인터넷 관련돼서 쉽게 말해서 그 밖에 일반적인 기본적 법, 형사법의 그 기본 법인 형법에서는 예를 들어서 그 명예훼손 고의가 있어야 되죠. 허위 사실 유포했으면 거기에 고의, 사실 유포했으면 거기에 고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비방의 목적을 판단할 때는 우리나라에서 독자적으로 어느 선진국도 채택하지 않는 이론을 채택한 것이 아니고 굉장히 유사하게 미국 판례를 인용합니다. 다만 여기서 뭐 그 actual malice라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그런 용어가 있는데 그거를 정확히 우리나라는 적용하는 것이 아니다. 그걸 따온 건 아니다라는 대법 판례도 있습니다. 다만 그건 정확히 따오진 않았지만 굉장히 유사하게 가요. 간단히 말씀드려서 거기서 고려하는 요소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요소를 또 동일하게 고려를 합니다. 요소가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법리 자체를 따오지 않았다라는 말과 고려된 요소 한다는 건 구분하시면 됩니다. 고려하는 요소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했기 때문에 설명드리면, SBS에서도 얘기했죠. 가설을 세우고 자기네들도 추론했죠. 국민도 동일하게 할 수 있습니다. SBS에서는 친구가 민 것 같지 않다라고 얘기했죠. 그 실험 자체가 엉망이고 실험 자체가 터무니없으며 과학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개쇼하는 국민들을 개나 소나 그보다도 못하게 보는 게 SBS 실험입니다. 하지만 그 얘기를 별도로 다루기로 하고, SBS에서는 자기네들이 결론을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 실험해보니 이 가설은, 이 주장은 잘못된 것, 즉 자기네들은 밀었다고 보지 않는다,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그럼 국민들도 근데 나는 밀었다고 본다, 내 가설은, 내 생각은 저 실험이 잘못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나 경찰이나 검사나 판사가 물으시면 SBS에서는 이렇게 가설을 세워서 이렇게 실험을 했는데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동의하지 않고 저는 밀었다라고 오히려 다르게 봅니다. SBS에서 한 추론이랑 똑같다, 자기 추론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좀 이해가 되시겠죠, 이 부분은. 그래서 그 변호사분들을 선임하셔가지고 이렇게 대응하시는 것도 있겠지만, 가장 상식적이면서 SBS가 무리수를 둔, 자신들은 <laughs> 추론을 하고 국민은 하면 안 된다, 추측성 의혹 제기라고 고소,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제 취지를 꼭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